오늘 아침 대구 도심에 있는 한 사우나에서 불이 나 연기를 마신 2명이 숨지고 50여 명이 다쳤습니다.
상가와 주거시설이 밀집한 건물에서 발생한 화재여서 피해가 더욱 컸다고 하는데요. 이준삼 기자입니다.
오늘 오전 7시 11분쯤 대구시 중구 포정동에 있는 한 사우나 4층에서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이 불로 사우나 손님과 건물 내 다른 시설에 있던 50여 명이 연기를 마셔 일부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이 가운데 2명은 결국 숨졌습니다. 숨진 2명은 모두 60대로 추정되며 불이 난 남탕에 쓰러져 있다가 화재 진압을 마치고 현장 수색을 하던 소방관들에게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부상자 중 1명은 온몸에 화상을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소방당국은 연기가 여탕이 있는 3층까지 퍼져 부상자가 더 늘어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부상자들은 인근 병원으로 분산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 소방당국은 소방차 등 소방장비 50여 대를 투입해 진화 작업을 벌여 20분 만에 불을 껐습니다. 불이 난 사우나 건물은 7층 규모로 1, 2층은 상가가 들어서 있고 5층 이상은 아파트로 사용돼 100가구가량이 거주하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5층 이상에 살던 상당수 주민들이 긴급 대피하기도 했습니다. 경찰은 남탕 입구 근처에서 불길이 시작됐다는 목격자 진술을 바탕으로 정확한 화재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연합뉴스 이준삼입니다.